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 구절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한 구절이라도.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기 분명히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어째서 모든 사람이라고 그랬을까요? 이 참 오늘 제목이요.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죠. 제가 한 사십오 년 전에 예, 교회 그 친교실에서 어떤 남자를 만났어요. 이 남자가 대뜸 그 사람이 많으니까 나를 한쪽 구석으로 이렇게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신 무슨 장사를 하는데 요새 장사가 다 안 된다는데 장사가 이렇게 잘 돼? 그래서 예? 그리고 물어봐, 반문을 제가 했죠. 그랬더니 당신 맨날 보면은 싱글벙글 웃고 댕긴다는 거죠. 지금 요새 장사가 다 안 되는데 당신은 무슨 장사를 하니까 그렇게 싱글벙글 웃고 댕기느냐. 그때는 제가 목사가 아니었어요. 그 참 사람들은요, 에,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막 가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려고 그러죠. 또 어떤 사람들은 행복하고 싶으니까 또 술도 마시고, 어, 나중에는 마약까지도 하고. 많은 사람들은 행복하려고 결혼하죠. 뭐 사랑하니까 결혼하죠. 왜? 사랑하면 행복하니까. 그냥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찾는 거죠. 돈도 많고 또 권세도 가지고 그러면 행복한 줄 알고, 뭐 인기 배우는 또 인기를 가지면 행복할 줄 알죠. 그런데 아니잖아요. 왜 인기 많았던 여, 여자들이 뭐 배우들이 탤런트들이 왜 자살하고 그럽니까? 예. 제목이요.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 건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답이 나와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행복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건 행복이 없다는 거죠. 왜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요, 예, 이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어요. 도적은 뭐예요? 사단 마귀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온 것은 나, 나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됐느냐? 이 창세기로 넘어가면, 예, 뭐 어떤 분은 또 창세기가 신하다라는 분도 있지만 창세기를 모르면 이 비밀을 알 수가 없죠. 창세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절대로 먹지 말라고 그런 선악과를 먹었어요. 불순종했죠. 그래서 이 진짜로 이 사단이 이 뱀 속에 들어가서 거짓말하는 거를 듣고는 이 선악과를 먹어보는 말미암아 하나님을 모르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그때부터 고통 가운데 빠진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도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도. 예. 그러니까 이 인간이 영적으로 창조됐는데 이 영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통 가운데 빠지고, 예. 뭐 이 균형도 깨지고 삶에 육신의 병도 걸리고, 예. 이 모든 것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나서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만들기 시작했어요? 미신, 종교, 각종 종교를 그래서 만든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모든 원인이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결과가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게 막 저주와 재앙이 몰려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근데 그것이 지금까지도 계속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리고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네가 죽어있을 그때에는 세상 풍속을 쫓아다녔다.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녔다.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진짜로 그리스도에게 가면 마음에 쉼을 얻고 영적으로 쉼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요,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막 크게 소리를 지르고 떠나갔다 그랬잖아요. 예수님 앞에 왔으니까 막 다 떠나가고, 많은 중풍병자도 낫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귀신 들린 자를 데리고 예수님한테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이 말씀으로 귀신들을 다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셨어요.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거, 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느냐? 그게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난 원죄라는 거예요. 원죄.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 모든 인류가 막 번성하기 시작하니까 또 죄를 짓기 시작하니까 예, 노아를 통해서 홍수를 갖다가 내리게 한다고 그래서 노아 가족만 다 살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노씨의 가문이잖아요. 우리 선조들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 해결하려고 그냥 발버둥을 치지만 발버둥을 쳐봐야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늪에 빠지면요. 늪에 빠지면 자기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해결하려고 하면 할, 하려고 노력할수록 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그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에 보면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죠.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면서 쉬기를 구하는데 쉬지 못하고 어, 막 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다시 돌아간다. 그러고는 와보니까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어요. 그게 뭐예요? 비고 소제되고 수리됐다는 건 종교생활했다는 거죠. 이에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여덟 마리가 들어온 거예요, 귀신이. 네. 그래서 우리가 꼭 잘 알아야 돼요. 이 진짜 불행을 가져다 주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름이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단, 마귀, 악령, 귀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언제부터 나타났어요? 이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요, 거기 잘 기록되어 있어요. 이 천사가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만든 그 천사가 타락해가지고 이게 사단 마귀가 되고 귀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공중으로 쫓겨났어요. 이 공중 권세를 잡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지구 가운데로 출현을 해가지고 인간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 결국은 어디로 가요? 지옥으로 가게 돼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러면 살아있을 때 그 이 마귀 귀신을 쫓아다니면 죽어서 어디 가는 거예요? 똑같이 예, 그 지옥에 가는 거죠. 그 예비가 된 영영한 불, 거기가 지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지금 이 근본적인 이유, 원인, 그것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예. 이 지구 가운데로 나타나서 인간을 아주 전체를 잡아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놈이 죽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는 안 보여요. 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뭐 초자연적으로도 역사를 하기도 하지만요. 예. 요한복음서 팔 장 사십사 절에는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랬잖아요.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고 그랬어요. 진리가 그 속에 없다. 예. 거짓을 말할 때마다 예, 제 것으로 말한다. 여러분, 거짓을 말하는데 제 것으로 말한다는 것은요, 사람을 완벽하게 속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정말로 예, 기도 아니면, 눈이 영적으로 열리지 않으면 이거 속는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니, 마귀의 종살이 하는 사람이 행복이 있겠어요? 세상적으로 종살이를 해도 행복이 없는데 마귀에게 종살이를 하는데 어떻게 행복이 있어요? 거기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러니까 거기를 계속 가서 있으면 육신까지도 고난당하는 거예요. 육신까지도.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문제 오는 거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정신 문제가 뭐 보통 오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지옥까지 가게 되고 나중에 예, 자기 후손들까지도 끌고 가게 되는 거죠. 이 세상에 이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은 이, 이 진짜 평안을, 행복을 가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돈 많은 남자하고 결혼하고 뭐 이쁜 여자하고 결혼하고 어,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찾아서 결혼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지금 뭐 한국에 뭐 전 세계에서 일 등이라면서요? 이혼하는 율이. 사람하고 사람한테서 그 행복을 찾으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전부 다 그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거예요. 뭐 돈 많이 벌면 행복한 줄 알고 돈 막 쫓아가고요. 예. 인기 쫓아가고요. 권력 쫓아가고요. 그리고 막 쾌락적으로 쫓아가고요. 지금 뭐 한국에 어마어마한 그 저기 마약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왜? 쾌락적인 것인가? 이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으니까 이 세상적으로 막 육신적으로 쾌락적으로 막 쫓아가게 되는 거죠. 결국은 더 큰 불행을 가져다 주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이 세상에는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있어요. 근데 눈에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제가 그 교회에서 만났던 그분은 육신적으로 내가 맨날 웃고 다니니까 어, 내가 장사가 잘 되는 줄 알았죠. 그러니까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장사하냐고. 자기도 이제 그거 해서 아마 돈을 좀 벌고 싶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나는 예수 믿고 나서 너무 좋아서 웃고 다닌다고 그랬더니 나를 아주 이상한 눈으로 보는 거예요. 왜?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은 그것이 이해가 안 되고 경험을 해보지 못하니까 이해가 될 수가 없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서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를 먹게 하고 진짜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그런 존재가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계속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도 성경에는 에베소 육 장을 통해서 아주 자세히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축복과 권세가 정말로 아주 우리를 위해서 기록을 해 놓으셨는데 그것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축복과 권세를 알지를 못하니까 써먹지를 못하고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 그분을 사실적으로 진짜로 예, 내 마음에 모시고 어, 사실적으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과 권세를 성경을 통해서 정말 읽고 이해하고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축복과 권세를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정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일을 온전히 감당하시고 정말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말 자세히 알고 또 누리고 또 권세도 사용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이 축복을 정말 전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